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자 생활 유튜브 큐티비의 웰키즈입니다. 오늘 어지럽죠? 죄송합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아니죠. 오늘 닌텐도 스위치 마크 오늘은 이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볼 겁니다. 디자인도 돼 있죠? 오래. 자, 내려갈게요. 피스톤 사용하니까 렉이 심하네. 자, 오늘은 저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재료를 소개하죠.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석영 블럭, 슬라임 블럭, 부드러운 석재판, redstone 블럭, 블루 버튼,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redstone 탐지기. 네, redstone이 나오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따라 보면은 쉬우니까 네, 겁먹지 마시고요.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지? 이쪽에 있죠. 아, 여기서 추가 아이템 더 있네. 레버랑 그거 꺼낼게요. 자, 먼저 여기 만들죠. 자, 먼저 여러분들 4 곱하기 4로 일단 파주시고요. 그거를 두 칸 밑으로 파주세요. 자, 이렇게 세 칸을 파주셨으면 이제 중앙에 일단은 끈끈이 피스톤 4개를 주세요. 이렇게 보는 것 같이. 그 다음에 그 위에 슬라임 블록 4개를 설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위에 반블럭 2개를 설치해 주시고 이렇게 슬라임 블럭 위에 반블럭 2개를 설치해 주세요. 무조건 2번 블럭 해야 돼요. 왜냐면 다른 것들은 다 겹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입구를 바라보는 쪽으로 만듭니다. 지금 저는. 자, 여기가 입구예요. 자, 여기 입구 이렇게 흑요석 2개 둡니다. 아니, 이거 흑요석 아니면 실패입니다. 따라야 돼요. 자, 첫 번째 이 옆에 이거 이 왼쪽에 입구의 왼쪽 이제 피스톤 옆에 흑요석 2개, 앞에는 redstone을, 그 뒤에는 중계기를 둡니다. 아니죠. 입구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만들어줍니다. 막대기를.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바닥을 보면 이제 화면과 같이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redstone 2개를 둡니다. 요거 정도면 이제 1단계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2단계는 이쪽을 이 redstone 기준으로 앞으로 하나, 둘, 오른쪽으로 돌아서 하나, 둘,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서 하나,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흑요석 2개를 앞에 설치해 주시고 이건 막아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블록은 안 가져야 됩니다. 무조건. 흑요석 안 해도 돼요. 그냥 저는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계기를 또 입구를 바라보고 하나 둘 세 번 당겨줍니다. 막대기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redstone 하나 둘 셋 넷을 설치하고 여기서 네, 또 redstone 탐지기를 설치합니다. 근데 건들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쪽 두 개를 파주시고요. Redstone. 그 다음에 여기에는 redstone을, 여기는 redstone 탐지기 입구가 아닌 그 뒤쪽을 바라보고 하나 둘 세 번 당겨줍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한 칸 블럭을 비고요. 이쪽에 또 똑같이 뒤쪽을 보고 하나 둘 세 번 당겨줍니다. 이것만 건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블럭 앞에 여기 잔디 블럭 있죠. 여기에 redstone 두시고 여기 위에 redstone 블럭을 둘 때 이렇게 하나 둘 셋이 나오면 됩니다. 그럼 성공이고요. 아, 그렇다고 이제 아 완성했다. 이제 여기 앞에 이렇게 흑요석 두 개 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벽을 지을 때도 흑요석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이제 저 보세요. 세 개라는데 만약 여기에서 블럭이 하나 둔다 그러면 한 칸 더 올라가기 때문에 벽은 아직 세워주지 말아주세요. 네 칸인데 일단은 자 배터리 없죠? 빨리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redstone 블럭 일단 둡니다. 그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블럭을 두시고 끈끈이 피스톤을 이쪽 뒤쪽으로 바라보는 상태로 설치해주세요. 블럭 두면 안 되는데. 잠깐만 부쉈다. 자, 잠깐만, 설치해 줄게요. 블럭을 두면 안 되네. 이렇게 해줍니다. 밑에 블록을 두면 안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반대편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한 칸을 띄고 이쪽에서 설치할 건데요. 블록을 설치하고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합니다. 블록 부수고 이 모양이 나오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흑요석 그리고 이제 3단계가 완료되었고 여기가 입구랬죠. 그 버튼이 필요할 텐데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흑요석을 설치합니다. 흑요석을, 아니 흑요석이 아니라 아무 블럭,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저는 석영 블럭. 네, 여기 옆에 설치하시고 버튼을 누르시면 돼. 버튼을 옆에 두시면 여기 있는 redstone, 아직구나. 여기 있는 redstone 블럭이 이렇게 가면서 이게 꺼지게 되고 이게 이제 잡아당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내려오는 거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는 빠르게 하든 상관을 하든 한 칸을 하든 세 칸을 하든 상관없는데 혹시 몰라 저는 일단 할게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요 피스톤 보이시죠? 이 피스톤 위에 흑요석을 설치하시고요. 이거 렉 걸리네. 야. 이렇게 설치하시고 그 옆 칸에 또 흑요석을 설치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redstone을 두시고, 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는 한 칸을 해주시고 하나, 둘 설치하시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설치하시고 이걸 부숴주세요. 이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모양. 그 위에 redstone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벽을 둘 건데요. 자, 여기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여기에도 이렇게 흑요석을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방금 전에 redstone 있었죠? 여기에 아무 블럭, 자, 저는 석영 블럭에 다시 말할게요. 하고요, 이 redstone 앞에 이걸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버튼을 설치하시고 당기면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자, 이제 벽을 만들게요. 그러면 일단은 이제 1, 2층과 1층 하면 끝이겠죠. 다 가려지고. 근데 여기에서 아직 하나 남은 게 있습니다. 바로 데코레이션이죠. 자, 방금 전에 준비했던 이 redstone 램프, 손잡이, 그리고 redstone이 필요한데요. 자, 먼저 redstone 램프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설치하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위에 redstone 하나만 두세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손잡이를 들고 당기면 이렇게 다 불이 켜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아유, 아니잖아. 어? 아니잖아. 이렇게 막아주시게 되면은 따란! Redstone 엘리베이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볼게요. 자, 이렇게 있으면 버튼을 누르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올라오죠? 아, 근데 이거 한 번 더 올라올 수 없나? 올라올 수는 있죠. 하지만 빠르게 들어가야 합니다. 빠르게 들어가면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고요. 내려가는 것도 똑같습니다. 안 올라오죠. 근데 여기에서 버튼 한 번 더 눌러도 아, 죄송합니다. 이건 불가능하네요. 그냥 피 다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자, 이렇게 어떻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은 네, 아주 뿌듯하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렉 걸리는 영상 즐겨주십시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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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